이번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tkinter 기초적인 내용을 바탕으로요, 구구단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구상한 구구단 프로그램은요, 이렇습니다. 새로운 문제 버튼 여기 있죠? 요거를 먼저 클릭을 하면, 일 번을 클릭을 하면요, 구구단 문제를 여기에 세팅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새로운 문제라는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계속해서 변하는 텍스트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동적 변수를 사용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에 해당하는 정답이 여기에 세팅이 돼요. 이 정답도 결국 문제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경이 되어야 되고 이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변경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동적 변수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요. 먼저 이렇게 네 개의 칸이 필요할 겁니다. 근데 이 칸에 각각 무엇이 들어가야 되냐면 동적 변수, 예, 저는 이제 question이라고 했는데 이 question을 담고 있는 레이블이 필요할 거고요. 그 옆에는 버튼이 필요합니다. 그 버튼은 이제 새로운 문제 버튼인데 저는 q underbar btn이라는 버튼명을 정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래에는요, 정답을 보여주는 동적 변수가 필요한데 그 동적 변수를 담아서 표현해줄 레이블이 하나가 더 필요하겠죠? 여기. 그리고 그 레이블 옆에는 정답 확인이라는 버튼, 코드상으로는 a underbar btn이라고 표현을 할 텐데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화면을 작성을 하는 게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tkinter 화면, 화면 구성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구성을 보시고 하시면 조금 더 편합니다. root tk, 그 다음에 root title, title은 구구단, 맨 마지막에는 root main loop. 첫 번째 이 문제가 세팅되는 부분 있죠? 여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지금 동적 변수가 필요하거든요. 그 동적 변수의 이름은 question, question은 string var. 자, 먼저 만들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 동적 변수를 표현할 레이블, 그래서 q underbar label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레이블, 레이블은 root에다가 표현을 하고 text variable, 아이고 C가 아니라 V입니다. question, 그 다음 어, 좀 널찍널찍하게 너비를 삼십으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저는 지금 이 화면이랑 같이 코드를 작성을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다른 화면이 있다면 이, 이 구구단 설계 화면을 꼭 띄워놓고 같이 해보세요.
자, 요 Q underbar label은 이제 그리드로 위치를 잡아줄 건데 row 영, column 영인 위치입니다. 그 다음 버튼이 필요해요. 버튼은 뭐냐면 새로운 문제라는 텍스트를 가진 버튼입니다. 그래서 Q underbar 비티엔으로 하기로 했죠. 버튼. 자, 버튼은 root에다가 할 거고 그 다음에 텍스트는 새로운 문제. 너비는 넉넉하게 십으로 해줍시다. 자, 요것도 그리드로 표현을 해 주어야 되는데요. 요거 우리 위에 보시면 동, 동적 변수 question 바로 옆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동일한 row에 column만 일 증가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row 영에 column을 일. 그 다음 정답 확인 버튼도 같이 만들어 볼까요? 바로 밑에 있는 거 A underbar btn 버튼, 그 다음 root의 텍스트 정답 확인, 그 다음에 A underbar btn grid row는 여러분 row는 아랫줄로 내려와야 되니까 일이 돼야 되고요. column도 이 버튼과 동일한 위치에 있어야 돼서 일이 됩니다. 이 Q underbar 버튼이랑 A underbar 버튼이랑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지금까지 요거, 요거, 요거 순서대로 한 거예요. 이제 남은 거는 요거 하나입니다. 동적 변수 answer 요 부분인데요. 앞에 작성했던 question 동적 변수랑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그래서 변수 이름만 answer로 바꿔주고요. string 바로 해줍니다. 그 다음 a underbar label이라는 부분에 레이블을 만들어 줄 건데요. text variable 이라는 걸로 동적 변수를 연결시켜 주고요. 너비도 문제가 세팅되는 부분이랑 동일하게 맞춰줍니다. 그 다음 그리드 해야 되겠죠. 이거는 row가 일이고 column이 영인 위치입니다. 아직 우리가 기능을 작성하진 않았지만 화면이 예상대로 잘 됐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실행해보고 네, 실행을 해보니까 아주 작게 떴네요. 이게 왜 이러냐면 우리가 geometry를 설정을 안 해줘서 그런데요. 그냥 저는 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새로운 문제, 이거 버튼을 클릭해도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죠. 네, 우리가 이벤트 설정을 안 해줬기 때문이고요. 여기도 정답 확인 버튼을 눌러도 아무것도 되지 않네요. 그냥 화면 자체가 잘 설계되었고 우리가 의도한 대로 잘 표현된 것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기능을 작성을 해야 할 부분입니다. 기능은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 새로운 문제를 세팅하는 거. 두 번째, 정답을 세팅하는 거. 그래서 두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def 어, 문제를 출제하는 함수를 make underbar questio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답을 확인하는 함수를요, check underbar answer라고 할게요. 자, 요거 구구단 문제 만드는 거는 오 장이었나요? 그때 반복문으로 구구단 문제를 출제하고 정답 맞추는 거 작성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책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오 장에 나왔던 코드를 일일이 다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숫자 두 개를 랜덤으로 세팅하는 게 되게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숫자를 넘 일, 두 번째 숫자를 넘 이라고 했을 때 이 넘 일과 넘 이가 어떤 한 함수에서만 사용되어지는 게 아니라 모든 여기서부터 이 밑에 있는 모든 프로그램에 전체적으로 사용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넘 일과 넘 이는 전역 변수로 사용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랜덤으로 세팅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함수가 시작되기 전에 전역 변수로 만들어줍니다. 자, 넘 일과 넘 이를요. 여기에 아직 아무런 값도 저장되지 않은 순정의 상태 영과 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가 이 번이에요. 버튼 클릭 시 실행될 이벤트를 작성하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 구구단 문제를 출제하는 함수는요, make underbar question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랜덤으로 넘 일과 넘 이의 값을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import random 해야 되겠죠. import random. 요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import random을 맨 위에다가 해주고요. 요 밑에다가는 이제 넘 일과 넘 이의 랜덤한 값을 세팅을 해줍니다. 그래서 넘 일은 뭐, 넘 이는 뭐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요. 그 전에 이 전역 변수를 함수 내부에서 수정하려면 그냥 수정하지 못했어요. 어떤 키워드를 써줬어야 됐죠? 글로벌 생각나시나요? 글로벌 십삼 장에서 나왔습니다. 글로벌을 사용을 해서요. global 넘 일, 넘 이 이렇게 해서 이 make underbar question에서는 이 넘 일과 넘 이를 마음대로 수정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넘 일과 넘 이에다가 값을 넣으면 되겠죠. 첫 번째 넘 일에는요. random 점 randint 한 다음에 이부터 구까지의 값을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random 점 randint 하고 number 투에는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랜덤하게 저장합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의 숫자가 세팅이 됐는데요. 이 숫자를 잘 조합을 해서 문제 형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문제는 이런 식으로 이 곱하기 팔은 이렇게 물음표까지 하는 게 다 하나의 문제예요. 숫자도 문자로 바꿔야 되고 이 영어 소문자 x와 이 물음표까지 다 하나로 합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맨 처음에 number one, 그 다음에 소문자 x 더하기, 그 다음에 number two, 그 다음에 물음표. 자, 요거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오 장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어디에다가 세팅을 해야 되나요? question이라는 동적 변수에다가 세팅을 해야 되죠. 그래서 요거를 괄호로 묶어주시고 question 점 set 이라고 하면 자, make underbar question이 실행됐을 때 이 question이라는 동적 변수에다가 요게 세팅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 make underbar question을 버튼의 이벤트로 연결을 해줘야 되겠네요. Q underbar button 가서요. command는 make underbar question. 그 다음에 check underbar answer, 그러니까 답 확인하는 부분 해봅시다. 답은 뭐 당연히 number one 곱하기 number two죠. 근데 요거를 우리가 동적으로 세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answer라는 동적 변수에 세팅해라 라는 의미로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이벤트도, 이 함수도 a underbar button의 command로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화면 구성 먼저 하시고 그 위에다가 이벤트 작성, 그러니까 프로그램 기능 부분 작성을 하면 프로그램의 흐름이 눈에 잘 보이실 거예요. 실행 한번 해봅시다. 새로운 문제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 어, 그러니까 육 곱하기 이는 이라고 물어봤어요. 이거 정답 십이인데요. 정답 확인을 누르면 십이가 세팅이 돼야 되겠죠. 여기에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 어, 좋아요. 새로운 문제 한번 더 내볼게요. 새로운 문제 팔 곱하기 사가 나왔네요. 정답은 삼십이. 육 곱하기 이 같은 게 또 나왔고요. 이 곱하기 구, 네, 십팔. 이런 식으로 구구단 화면을 간단하게 작성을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갖고 있는 아이디어 이런 식으로 한 표현하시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entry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Entry는 이 영어 단어가 의미하는 것처럼 뭔가 입장, 입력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화면에서 값을 입력받을 수 있는 빈칸을 만드는 건데요. 로그인할 때 아이디랑 비밀번호 입력하는 길쭉한 입력란 있죠. 그런 것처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entry 이름을 설정을 해주고 거기에다가 이 entry의 객체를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어렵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위에서 이 부분 있죠? 요거를 컨트롤 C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보겠습니다. 뭐 이거는 계속해서 반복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타이틀은 entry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root main loop, 변수는 그냥 제 마음대로 이엔티라고 한번 해보겠고요. entry라고 이 entry 클래스의 객체를 만들어 봅시다. 자, root에다가 표현을 해야 되고 여기에도 역시 너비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십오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ent grid 해서 row는 영, column도 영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칸이 만들어지는 게 바로 entry예요. 영어를 쓸 수도 있고 한글, 아, 저는 맥북이라서 이 한글이 잘 안 써지긴 하는데 약간의 스킬이 필요합니다. 근데 윈도우이신 분들은 조금 수월하게 한글을 작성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아이디도 입력하고 패스워드도 입력하고 검색 키워드도 입력하고 이제 그런 거죠. 간단하게 여기 복사 붙여넣기 해서요. 레이블 하나 더 추가를 해봅시다. 어, 이름 땡땡 한 다음에 그 옆에다가 입력칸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이름이라는 텍스트 레이블 만드는 건 이제 어렵지 않으시죠? 레이블 한 다음에 root 텍스트 이름 그리고 레이블 점 grid 한 다음에 row 영, column 영 해주고 이 밑에 이엔티를 칼럼을 일로 위치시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이름 땡땡 한 다음에 마치 이름을 입력하라는 듯한 그런 빈칸을 만들 수가 있어요. 화면에 입력만 하는 건 의미가 없겠죠. 이 화면에 입력된 값을 받아들여서 어떤 조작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름 한 다음에 뭐 이렇게 했죠. 그런 다음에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해요. 그래서 뭐 확인 혹은 제출 이런 식의 버튼을 클릭을 하도록 설계를 해서 이 버튼을 클릭하면 빈칸에 사용자가 작성한 텍스트를 이 코드로 끌어오는 거예요. 엔트리에 입력된 값을 읽어드리는 방법이 .get을 사용하는 겁니다. 요거 그냥 한번 바로 해볼게요. 자, 요 부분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요. 버튼 만들어 봐야 되겠죠. 그래서 버튼을 btn 한 다음에 button root, 그 다음에 텍스트 확인, 여기에 command로 어떤 함수를 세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통해서 엔트리에 입력된 값을 이제 끌어오는 건데요. 그 함수를 바로 위에다가 만들어 봅시다. def 한 다음에 entry underbar value라고 한번 해볼게요. entry underbar value, 그리고 이 이름을 여기다가 적어주면 되겠죠. 자, 이것도 역시 btn grid row 영 column 이, 이 함수의 내용만 작성을 하면 되는데요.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entry 이름 get을 하면은 거기에 입력된 값을 읽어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entry 이름이 ent예요. 그래서 요거를 ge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거를 프린트 한번 해볼게요. 프린트. 이 tkinter 화면에서 확인을 누르면 입력된 글자를 이 코드에서 읽어오는 거예요. 실행. 자, 한번 봅시다. 여기 여러분들 이름 한번 넣어보세요. 저는 고라니 한번 해볼게요. 여기 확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확인. 어, 반응한 거 보셨어요? 여기 고라니가 출력돼요. 요 print ent 점 get 요게 실행되었다는 거거든요. 한 번 더 확인을 눌러볼게요. 확인. 네, 고라니가 한 번 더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엔트리에 입력된 값을 읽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 출력만 했지만 여러분들이 뭐 만약에 비교 대조를 하고 싶거나 다른 기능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읽어온 값을 다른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서 막 이리저리 조작을 할 수도 있겠죠. 정리를 해보면 앞에서 set 함수랑 get 함수를 배웠어요. 이 두 개의 명령어가 코드와 화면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기능인데요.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사용자가 키보드나 마우스로 이 화면에 어떠한 입력을 할 거예요. 방금처럼 고라니 같은 어떤 키보드 입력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 화면에 입력된 값을 코드로 읽어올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읽어올 수 있냐? get으로 읽어올 수가 있어요. 반대도 가능합니다. 코드에서 어떠한 결과를 딱 도출을 해서 이거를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set 명령어를 사용해서 화면에다가 그 출력값을 세팅을 할 수가 있고, 그러면은 사용자는 화면을 보고 아, 이게 최종 결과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set이랑 get 서로 대비되는 기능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프레임 한번 배워볼게요. 이 프레임은 어떤 틀이라는 말인데요. 지금 저는 tkinter의 간단한 기능 위주로 소개를 하려다 보니 단편적인 화면만 만들게 되었는데요. 사실 우리가 보는 화면은 이렇게 많은 요소가 배치되어 있는 화면이잖아요. 이렇게 많은 요소들을 배치를 하려면 단계별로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전체, 이 하나의 창이 하나의 루트 창, 그러니까 tkinter의 가장 큰 창인데 그 큰 창도 여러 개의 구획으로 나눈 거예요. 첫 번째는 검색 기능만 수행하는 검색 프레임, 두 번째는 뉴스만 보여주는 뉴스 프레임, 그리고 여기 옆에는 로그인을 할 수 있는 로그인 프레임, 그리고 여기는 쇼핑을 추천해주는 쇼핑 프레임, 여기는 추천 글 프레임, 이런 식으로 하나의 화면에 이제 넣어야 하는 요소들이 많을 때 이러한 분류를 통해서 프레임을 묶으면 이 위젯 배치도 되게 쉬워지거든요. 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먼저 최종 루트 창에서 다섯 개의 프레임을 만듭니다. 검색 프레임, 뉴스 프레임, 로그인 프레임, 추천 프레임, 쇼핑 프레임. 이 다섯 개의 프레임은 또 각각 그 내부 안에서 검색어 입력칸과 검색 버튼을 만들고요. 또 뉴스 프레임은 그 안에서 또 위젯들을 배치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레임은 이 중간 단계에 위치하는 어떻게 보면 화면을 좀 더 정갈하게 정리해주고 설계하기 편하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요. 이 프레임도 종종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프레임을 만드는 방법은 그냥 우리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프레임 이름은 프레임 하고 루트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요거는 바로 제가 코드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예시로 어떤 걸 만들어 볼 거냐면요. 이 전체 화면 안에 A 프레임과 B 프레임이 있는 화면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root를 맨 처음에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frame underbar A랑 frame underbar B를 각각 만들어야 되고 frame underbar A에는 아이디라는 텍스트와 entry가 있어야 되고 비밀번호라는 텍스트와 entry가 프레임 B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root tk root title frame이라고 단순하게 해봅시다. root geometry는 사백 곱하기 이백, root main loop. 자, 이렇게 하고요. 이제 두 개의 프레임을 만들어야 됩니다. 프레임을 만드는 방법은요. 지금까지 했던 방식과 굉장히 유사한데 프레임 이름은 프레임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창, 그러니까 프레임을 위치시킬 창이 있, 있겠죠. 창 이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굉장히 간단한데 한번 해봅시다. 프레임 두 개 만든다고 말씀드렸어요. 프레임 underbar A랑 frame underbar B인데요. 먼저 frame underbar A, frame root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근데 이제 그 프레임의 영역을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테두리 옵션을 좀 줄게요. relief groove, 그 다음에 두께의 너비도 두께의 너비 옵션도요. 이렇게 주겠습니다. 이 옵션은 이제 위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frame A라는 것도 grid 명령어를 활용을 해서 화면 위에다가 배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frame underbar a grid 하시고 row는 영, 그 다음에 column도 처음에는 영이겠죠? 두 개만 놓고 보시면 row 영, column 영, 여기는 row 일, column 영이 되죠. 그래서 요거 두 개만 일단 먼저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frame B도 만들어 봅시다. frame B는 root, relief, groove, border, width 이, frame B는 점 grid row 일, column 영. 자, 이렇게 하면 프레임 두 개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이제 frame underbar A에 위치시킬 아이디라는 텍스트와 entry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디라는 텍스트는요. id underbar label 이라는 변수에다가 label. 자, 여기에다가 여태까지는 여기에 창 이름을 넣어야 되는데 root를 넣었었어요. 근데 이 레이블은 이제 root가 아니라 프레임에 위치시키는 개념으로 변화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frame underbar A를 적어 주어요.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이 레이블이 나타낼 거는 text 아이디인 거고 뭐 너비 다 똑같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디 점 label 점 grid가 될 텐데요. 이 grid도 그 프레임 안에서 설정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row 영, 그 다음에 column 영이 되겠죠. 그 다음 entry는 id underbar ent로 하겠습니다. entry 여기도 root가 아니라 frame underbar a, 너비는 이십, id underbar ent는 grid row 영, column 일. 자, 그 다음에는 frame B를 작성을 해야 되겠네요. frame B 작성해 봅시다. 여기에는 이제 아이디가 아니라 비밀번호라는 거를 해야 될 거기 때문에 password label이라는 의미로 이렇게 변수를 만들고요. 레이블. 자, 이 레이블은 frame underbar B에 위치를 할 겁니다. 텍스트는 비밀번호가 될 거고요. 비밀번호. 너비는 맞춰줍시다. 위에랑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password label은 점 grid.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전체에서 비밀번호는 row 일에 해당하긴 하죠. 그런데 프레임 B에서 보면은 이 보라색 네모칸 안에서만 보면은 row 영에 해당하거든요. 그래서 이 비밀번호라는 레이블은 전체를 기준으로 하지 않고 이 프레임 B 안에서의 위치를 기준으로 합니다. row 영으로 작성을 해줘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row 영, 그 다음에 column도 영이 됩니다. 이제 패스워드 입력받는 entry 있어야 되겠죠? Entry. 자, 이 entry도 frame underbar B에 있습니다. 너비를 위에랑 동일하게 이십으로 맞추고요. password underbar entry 점 grid row는 영 하고 column은 일 해주면 실행 한번 해봅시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이 잘 보입니다. 첫 번째 프레임 A라는 거와 프레임 B라는 거가 그리드를 사용해서 잘 배치가 되었고 이 프레임 안에서 위젯들이 배치가 잘 되었고 또 이 프레임 안에서 소속된 위젯들이 잘 배치가 되었죠. 그래서 이런 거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책에 재미있는 사례들을 많이 실어놨어요. 그래서 그 사례들 보시면서 조금 더 감각을 키우셔도 좋을 것 같고요. tkinter 기초 부분 영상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